파리, 파리 라퐁스. 출발!
잠깐만요. 지금 당장 파리를 간다고요?
그렇다니까. 나 휴가 냈어요. 세경 씨도 휴가 내요.
어떻게 지금 당장 가요? 저 짐도 안 쌌고.
기본적인 건 다 싸왔어요. 나머진 사면 돼요.
티켓은요?
사면 돼요?
어떻게 사요? 지금 성수기인데.
퍼스트 클래스는 항상 빈자리가 있죠.
여권은요? 여권 없어요.
여권은 세경 씨 가방 안에 있지.
네?
세경 씨 여권 좀 가방에 몰래 넣어줘요.
뭐라는 거야? 한시 여권 없는데?
아니, 어떻게 여권이 없어요? 그렇게 파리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?
진짜 갈 수 있을 때 그때 만들려고 했죠.
아, 완벽한 계획이라 생각했는데.
우리 다른 거 하면 되잖아요. 우리 뭐 할까요? 네?
파리 크레페 가게도 다 예약해놨는데 세경 씨가 얘기했던 마르세유도 예약해놨고.
내가 사귀려는 사람이 이 정도구나. 난 7년 걸려도 못 갔는데 맘만 먹으면 바로 떠날 수 있구나 싶어서요.
왜요? 나 또 멀어요? 아니, 난 그냥 세경 씨가 제일 원하는 거 해주고 싶어서.
알아요. 고마워요. 얘기해야 돼. 오늘은.
다음엔 꼭 같이 가요. 파리? 응? 왜요? 가기 싫어요?
같이 가요.
그럼 당장 여권부터 만들러 갑시다.
뭐예요?
응?
복사사진 찍어야 되는.
아.
<laughs>
<laughs>
맛있어요?
음.
하나, 둘, 셋.
이제 우리 어디 가요?
차 마시러요. 같이 가고 싶은데 있거든요.
이제 얘기하는 거야.
대학 졸업 작품이에요. 저 그림이요.
승조 씨가 그린 거예요?
파리에서 빈털터리 돼서 고생했을 때 내 인생을 바꿔준 그림이에요. 나 세경 씨한테 말 못한 거 있어요. 파리에서 고생한 거 아버지랑 틀어져서 그런 거라고 했잖아요.
네.
근데 그거 내 멋대로 파리 가서만은 아니에요. 파리에서 여자 만났어요.
아버님이 반대하셨어요?
원래 내가 하는 거 다 마음에 안 들어 한다고 얘기했었죠? 오기가 생기더라고요. 버텼어요. 그럴수록 아버진 더 세게 나왔고.